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오 브리핑을 시작합니다. CDC가 가을철 코로나19 예방책을 꼭 지켜달라며 긴급 경고했습니다. 미국 공중보건 역사상 최악의 추락 위험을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월드오미터의 오늘 오전 10시 8분 기준 미국 내 코로나19 누적 확진 환자는 536만 1,477명, 누적 사망자는 16만 9,162명입니다. CDC 로버트 레드필드 국장은 여러분의 나라를 위해 또 코로나19 바이러스와 맞서고 있는 이 전쟁을 위해 나는 여러분에게 마스크 착용, 사회적 거리두기, 손 씻기, 많은 인파에 대해 똑똑하게 대응하는 간단한 4가지 일을 부탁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일부 미국인에게만 요구하는 것이 아닌 우리 모두가 이 일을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코로나19 바이러스 예방조치 이외에도 올해 독감 백신을 맞을 것을 권고하면서 이전 해들과는 달리 올해 1,000만 회의 독감 백신을 구입했다고 밝혔습니다. 연방질병통제예방센터 CDC는 지난주 갱신된 지침을 통해 배기밸브가 부착된 마스크는 비말 차단 효과가 없으며 착용을 권장하지 않는다고 전했습니다. CDC 측은 밸브를 통해 나오는 날숨에 비말이 섞여 공기 중에 퍼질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배기밸브가 부착된 마스크는 주로 공사 현장에서 사용되는 마스크입니다. 아메리칸 항공 등의 항공사들도 CDC의 지침을 인용하며 배기밸브가 있는 마스크의 착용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메트로 애틀랜타 지역의 쓰레기 수거 문제가 대두되고 있습니다. 쓰레기 수거업체 직원들이 자가격리에 들어갔거나 코로나19 검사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른 직원들도 코로나19 잠재적 노출을 우려해 업무를 일시적으로 중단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더글라빌시의 경우 주민들에게 특별한 통보 없이 일주일 이상 쓰레기를 수거해 가지 않고 있어 주민들은 당혹해하며 불편을 표출하고 있습니다. 조지아주의 코로나19 신규 확진 환자가 급증하면서 지난 5개월간 폐쇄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요양원들도 다시 분주해졌습니다. 조지아주 내 모든 요양원에서 코로나19 검사를 완료했었고 그 이후 방문객은 허용되지 않고 공동식사나 단체 활동도 하지 않았지만 직원들은 여전히 출입해야 하기 때문에 감염 위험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AJC는 노인 요양시설 운영자들이 조지아주 전역에서 코로나19 발병률이 매우 높고 적절한 개인 위생 장비를 찾는 것이 여전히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요양원에서 일하는 직원들이 시설에 바이러스를 들여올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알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에 노인 요양시설들은 코로나19 검사를 실시하고 있지만 검사 결과 지연을 해결하고 신뢰할 수 있는 검사를 받기 위해 애쓰고 있습니다. 동남부에서 큰 규모로 꼽히는 프로이스트 헬스 측은 테스트 결과를 48시간 내에 받는 것이 중요하고 검사 결과를 받는데 일주일 정도 걸린다면 이미 늦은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조지아 주립대학교 GSU가 이번 가을학기 기숙사 입실 일정을 공고했습니다. 기간은 오는 15일부터 23일까지며 시간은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까지입니다. 대학 측은 기숙사 입실 학생들에게 이사 관련 일정을 지정해 학생들이 몰리는 것을 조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일부 경기 부양 정책에 대한 행정명령을 발표했지만 대통령 권한으로 할 수 있는 지원은 제한적인 만큼 경기부양 법안의 협상 재개 여부에 대해서 관심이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더 이른 9월 전에 협상이 재개될 가능성은 낮은 것으로 보인다고 보도했습니다. 어제인 12일 백악관 측이 협상 재개와 관련해 민주당 측에 접촉했지만 양측은 여전히 서로의 의견 차이가 큰 것을 확인했고 협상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민주당 낸시 펠로시 하원 의장은 9월 전에 합의하는 것을 희망한다고 전했지만 양측이 의견 차이를 좁히지 못하고 있으며 의원들이 대부분 워싱턴 DC를 떠난 만큼 9월 전에 합의가 이루어질 가능성은 낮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주 실업수당 신규 신청 건수가 96만 건을 기록하며 코로나19 사태 이후 최초로 100만 건 이하를 기록했습니다. 2주 연속 감소세를 보이고 있으며 전주에 119만 건보다 약 23만 건 줄어들었습니다. 2주 연속 실업수당을 수령하고 있는 인원도 60만 명 줄어 1,550만 명을 기록했습니다. 전문가들은 경제가 아직 회복세를 유지 중인 것을 보여주는 신호라고 말하면서도 여전히 코로나19 이전 최고 기록보다 크게 높은 수치인 만큼 경제 회복에는 아직도 갈 길이 멀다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600의 연방 실업수당이 중단된 것도 영향을 준 것으로 보인다고 덧붙였습니다. 미국의 최대 극장 체인 AMC는 다음 주 목요일부터 점점 재개장을 시작해 9월 3일까지 전체 극장의 3분의 1을 재개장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남은 3분의 1의 극장은 이후 지역 정부가 극장 재개가 안전하다고 판단할 때 재개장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AMC는 미국에서 600개 이상의 극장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AMC 측은 재개장되는 극장에서 위생 및 방역 절차가 철저히 도입될 것이며 상영관 내 인원이 제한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민주당 대선 경선 주자에서 러닝메이트로 돌아온 카말라 해리스 상원의원이 부통령 후보 지명 이후 12일 오후 공식 석상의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 후보가 러닝메이트 해리스 의원을 정식으로 소개하는 자리였습니다. 델라웨어주 월밍턴 인근 고등학교 체육관에 조 바이든 대통령 후보와 함께 등장한 해리스 의원은 연설을 통해 트럼프 정부의 코로나19 대응 실정을 비판했습니다.
해리스 의원은 코로나 바이러스는 거의 모든 나라에 영향을 미쳤지만 다른 선진국보다 미국을 더 심하게 강타한 데는 트럼프가 처음부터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은 탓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해리스 의원은 미국은 리더십이 간절히 필요하지만 우리는 자신을 뽑아준 사람보다 자신을 더 아끼는 대통령, 우리가 직면한 모든 도전을 해결하기 더 어렵게 만드는 대통령이 있다며 비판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한편 이날 첫 유세는 초대받은 소수의 취재진에게만 입장이 허용됐고 사회적 거리두기 지침을 유지하며 진행됐습니다. 미국엔 샤워헤드 수압 규정이 있습니다. 1992년 분당 2.5갤런을 내보낼 수 있다는 규정이 생겼는데 2013년 오바마 정부가 들어서면서 여러 개의 노즐을 갖는 샤워헤드가 생겨나자 샤워헤드 한 개당 1분에 2.5갤런을 내보낼 수 있다, 이렇게 규정됐습니다. 그런데 어제인 수요일 트럼프 정부는 샤워헤드 한 개에 해당했던 규정이 노즐당 1분에 2.5갤런 사용으로 바꾸는 규정을 내놨습니다. 지난 7월 16일 트럼프 대통령은 백악관 잔디밭에서 진행한 연설에서 샤워헤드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여러분은 샤워할 때 물이 나오지 않으면, 손을 씻을 때 물이 나오지 않으면 어떻게 할 것이냐고 물었습니다. 그러면서 내 머리는 완벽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해당 발언은 미국 환경법 전반을 손보겠다는 의미로 해석됐습니다. 어제 발표한 트럼프 정부의 새로운 샤워헤드 관련 규정은 현재까지 샤워헤드 한 대당 1분에 2.5갤런 양의 물이 허용되던 규정이 샤워헤드 한 대당 4개의 노즐이 있다면 각 노즐당 1분에 2.5갤런 양의 물을 내보낼 수 있게 하겠다는 내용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물 사용량을 늘리면 환경 및 요금 납부자 모두가 심각한 압박과 증가하는 압박에 시달리는 새로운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현재 미국 내에서 사용되고 있는 샤워헤드 중 74%가 현재 연방 기준보다 20% 적은 분량인 2갤런 이하의 물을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 새 규정에 대한 필요성은 없다는 의견도 맞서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정오 브리핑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